계속해서 제주 뉴스입니다. 제주도와 제주도의회가 제2공항 건설에 대한 도민 여론조사 방식에 최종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여론조사 결과를 정부 정책 결정의 참고용으로만 활용하기로 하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큽니다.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
제주도와 도의회 이공항 갈등 해소 특위가 이공항 여론조사 내용에 최종 합의했습니다. 우선 이번 여론조사를 도민 갈등 해소와 정부 정책에 참고하기 위한 조사라고 명시했습니다. 제주도민 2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표본 여론조사와 성산읍 주민 500여 명을 대상으로 한 별도 여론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여론조사 문항은 성별과 나이, 거주지역과 이공항 건설에 대한 찬반 등 모두 4가지로 여론조사 기관 2곳을 통해 진행됩니다. 그동안 문항에 현공항 확충 내용을 넣어야 하고 성산읍 주민들에게만 가중치를 둬서도 안 된다던 도의회 특위가 물러선 겁니다.
주민 수용성과 관련돼서 놓칠 수 없는 부분 아니겠느냐. 그래서 저희들이 그러면 별도 조사를 좀 해보자. 그런 쪽에서 의회도 전향적으로 좀 양보를 했다.
양측은 일단 여론조사를 다음 달 11일까지 마무리해 결과 그대로 국토부에 전달하기로 했는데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두 여론조사 기관에서 상반된 결과가 나오거나 전체 도민과 별도 성산읍 주민 대상 조사 결과가 다르더라도 최종 정책 결정은 결국 국토부 몫이기 때문입니다. 이공항 반대단체는 또 다른 갈등을 불러올 수 있는 만큼 전체 도민으로만 조사해야 한다며 반발했습니다.
성산읍을 별도 조사해서 국토부에 제출하겠다는 것은 피해마을 이외에 성산읍 지역에서 찬성 여론이 높은 점을 이용한 악의적인 발상이다.
반면 이공항 찬성단체는 성산읍 주민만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여론조사 자체를 반대하지만 여론조사를 기어이 한다면 성산읍 주민에 한해서 해야 된다. 이게 저희들의 그 일관된 주관입니다.
정책에 반영되는 데 상당한 영향을 좀 미칠 것이다.
한편 강민숙 의원이 여론조사 합의 내용에 반발해 이공항 갈등 해소 특위를 탈퇴한 가운데 제주도와 특위는 다음 달 여론조사를 위한 준비 절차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아까 정상화장장께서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역 주민 의견
KBS 뉴스 허지영입니다.
성안교회와 진주시 이통장단과 관련해 어제 하루 836명이 코로나19 진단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0시 기준으로 성안교회와 진주시 이통장단 등과 관련해 323명이 자가격리에 들어갔다며 지역 감염 고리를 잡은 것으로 본다면서도 이번 주말을 집중 방역관리 기간으로 설정해 예의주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성안교회와 진주시 이통장단 관련 확진자와 접촉한 학생 22명도 음성 판정을 받았다며 다음 주 정상 수업을 진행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제주 66번 확진자가 19일 만에 퇴원하면서 현재 입원 중인 확진자는 32명으로 줄었습니다.
최근 제주 지역에서 수도권을 다녀온 목회자와 접촉자를 중심으로 확진자가 이어지자 제주 시내 다른 대형 교회도 당분간 비대면 예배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제주 영락교회는 다음 주부터 모든 예배와 기도회, 각종 모임을 비대면 온라인으로 전환하기로 했고, 제주 삼양교회도 등록된 교인을 제외하고는 예배 참석을 금하고 교회 활동도 일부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속에 호황을 누리면서 도민 할인 혜택은 외면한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골프장의 세금 감면 혜택을 중단하는 조례 개정이 추진됩니다. 도의회 강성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제주도세 조례 개정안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숙박과 목욕, 개인 서비스, 식품 접객업 등에 대해 지하수 사용 등에 부과하는 지역자원 시설세 면제를 1년 더 연장하고 골프장은 감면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개정 조례안이 올해 마지막 임시회에서 통과되면 내년부터 도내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지하수에 대해 세금이 부과됩니다. 준공한 지 45년이 지난 제주시 1도 2동 인제아파트가 소규모로 재건축을 추진합니다. 인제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은 최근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 선정 입찰과 설계자 선정 입찰을 공고했습니다. 입찰은 적격심사 방식으로 진행되며 컨소시엄은 참여할 수 없습니다. 1975년 1월 준공한 인제아파트는 지상 5층 건물을 지상 12층 111세대 규모로 재건축할 계획입니다. 물영아리 습지보호구역 지정 20년을 맞아 제주환경운동연합은 성명을 내고 제주도의 습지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람사르 습지 지역 지정 등을 제외하면 수많은 내륙 습지 등에 대한 보호장치가 전혀 없고 중산간지대 뱅디 지역 용합 습지와 해안가 연안 습지들의 경우 법적 보호 테두리 밖에 있다며 최근 불거진 성산 수마포구 해안 훼손 사례를 지적했습니다. 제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에 머물러 있고 서울과 경기도에서는 매우 나쁨 단계까지 치솟아 있습니다. 내일도 수도권과 충청, 전북과 광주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새벽에 중부지방에서 눈이 내리겠고 오후에는 남부지방에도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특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최고 7cm가량의 많은 눈이 쌓이겠습니다. 서울의 내일 아침 기온 영하 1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오늘보다 2, 3도 정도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한파가 몰려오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코로나19 통합 뉴스룸 KBS 7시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 돼요. 지구가 아파요.
거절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환경을 생각하는 가치 있는 소비자의 선택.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와 함께합니다.
화산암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천연정수기 제주. 그런데 무분별한 지하수